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마지막 콜라보레이션입니다. 대망의 뽑기를 기다려왔지 뭐야. 어우, 좋았어. 할인이 없구만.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다섯 채를 전부 먹는다는 가정하에 마무리합니다. 준현? 그딴 건 필요 없어요. 그냥 가는 거야. 예, 좋았어. 오알이다. 우주수 오공 첫 번째로 먹고 시작을 해버릴 거야. Yes! 한 번 더. 어? 마지막? 아, 엘엘알! 엘엘알이에요. 예, 도미그라 이거 지리는 친구가 왔죠. 예, 마의 힘 최고의 친구. 건져갑니다. 시원하게 건지는 거예요. 메치카브란가 메치카브란가 걔는 없습니다 지금. 걔도 먹어야 되는데. 네, 사제 이 년. 오알이다. 오알이다 계속 나와요. 근데 여기서의 연출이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스스알 세체 확정인 갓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예, 하지만 갓까지는 나오지 않았고, 여기는 스스알이 전부 히어로즈 친구들로 나오기 때문에 많이 나올수록 다다 익선. 아, 아이오스 사마. 예, 아이오스. 오스가 나왔어요. 오스. 예. 음, 짬뽕. 네, 둘, 셋. 아, 젠장. 괜찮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바다크. 어우, 야, 퓨, 도기도기 흡수. 잼민퓨 나왔습니다. 야, 그래도 뭐 좋은데요. 에. 우이스. 예. 오알이다. 자, 이제 중요한 거 우주수 오공 안 나왔습니다. 마다크하고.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젠장. 마지막! 아이오스 사마. 개방 하나를 시원하게 합니다. 괜찮습니다. 계속 가는 거예요. 즐겁죠? 네, 이럴 줄 알고 용석을 모아놨지 뭐야. 네, 사제 이 년. 진정한 아빠와 아들. 우주수 오공 좀 귀하네. 좀 잘 안 주네. 왜 그럴까? 네. 아, 왜 자꾸 쓰리만 나오지?
어? 이거 뭐야? 어! Yes! 나와버렸어요. 좋았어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계속 가는 거예요. 왜 가는지 알죠? 바닥그 못 먹었어요. 어? 크리링하고 십팔 호 부부. 예. 조합이길 바라며. 어? 야, 다 먹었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좋아요. 다 먹었어. 자, 그래도 가야겠지? 뭔가 가야 될 것 같아. 네. 조합이에요. 조합이지만 연출이 없나요? 설마. 그렇지, 있어야지. 한 번 더. 아, 마지막. 어? 엘엘알 개방. 좋아요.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주 손해보는 장사가 아닌 것 같단 말이지. 네. 좋아요. 부부 컬렉션. 오알이다. 나는 우주수 오공도 좀 개방을 했으면 좋겠단 말이지. 느낌에. 아, 오, 야. 근데 얘도 나쁘지 않아요. 얘도 근데 사실 좋거든요, 저는. 예. 아, 근데 이 의외의 그 캐릭터들이 픽들이 안 되네요. 아, 못 먹은 게 그래도 몇 채가 더 있는데, 아, 그런 거 먹어줘야 된단 말이지. 나머지 세게 그 현질을 받기에는 너무 좀 아깝단 말이지. 아, 좋아요. 좋았어. 개방이야. 개방이에요. 잼민 듀오. 또 와리다. 와리다 파티야. 아주. 어? 아? 어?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이오스 사마 꽤 많이 나와. 아, 어? 설마. 오, 좋아요. 크리링 하나 이거 연출이었는데 이거 계속 요즘 들어서 통수만 치더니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어, 마닥. 마지막! 얘는 이제 풀개방인 느낌인데 왠지 느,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예. 뭐 연출은 다 시원하네요, 사실. 뭐 히어로즈밖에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 중간중간에 섞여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아, yes. 하하하, 좌상 우하 시원하게. 예, 잠깐만. 아, 근데 극한체를 먹으려면 여기를 뚫어야 되나? 아, 미치겠네 진짜. 여기를 뚫기엔 또 그렇고. 아, 미치겠다. 그래도 뭐 여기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뭐 나오겠지 뭐. 아, 나 메차카브라를 진짜 막 생돈 주고 사고 싶지가 않아서 그래. 음, 좀 갈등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어떻게 하냐. 네, 어우, 좋아요. 근데 하지만, 아, 틀어볼까? 살짝만? 틀어봐? 여기 틀어봐? 어? 나 메차카브라랑 그 베이지크스인가? 그거 두 개만 먹으면 된단 말이지. 그럼 나머지 하나는 캄바 교환하고, 그 마신 도미그라는 필요 없으니 갖다 버리고. 아, 제노, 제노공. 아, 젠장. 네. 어, 베지크스. 아, 좋았어. 베지크스 없었어. 좋아요. 자, 메차카브라. 메차카브라 제발 부탁이야. 어? 걔만 나오면 된다고. 이제 히어로즈는 끝낼 수 있어요. 부활이다. Yes. 메차카브라 제일, 제일 왼쪽에 있었지? 제일 왼쪽에 있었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한단 말이지.
마지막 고앙크스. 고앙크스는 필요가 없는 그건데. 어. 하, 제발 부탁이야. 오알이다. 오알이다는 아는데 왜 자꾸만 쓸데없는 오알이다가 나올까요? 예. 제발. 음, 이런 오알이다는 안 되는데. 음흠. 응? 갓까지 갑니다. 좋았어. 세 개를 먹는 거야. 좋아요. 스살 세 개니까 제발 하나 껴있어라. 베이지크스 개방 좋아요. 제발. 아, 마지막. 어? 마지막. 아, 제발 그러지마. 안되겠다. 메차카브라는 그냥 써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안 나오니까. 여기다 좀 더 받겠습니다. 내일은 없어. 내일은 없는 거야. 네. 근데 아이오스 그만 나와야 돼요, 이제. 음, 아이오스 그만. 그만 줬더 맞대요. 그만이에요. 얘도 이제 그만 나와야 될 각인데. 그지? 얘도 이제 그만 나와야 될 각인데. 네. 오! 진소 닌겐. 진소 닌겐. 주연 안하고 주하치고. 에? 갓? 아, 갓까지는. 오! 와! 돌조로 지렸다. 야, 미쳤는데요. Yes. 야, 십칠, 십팔 호 제법이잖아. 마지막! 까멘너 사이야진. 아, 거의 바닥을 치고 있구만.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알이다.
아, 이제 그만, 그만. 네. 가지고 싶었던 캄바를 코인으로 교환을 하고요. 또한 이번에 떡상을 하게 된 메차카브라를 식사를 합니다. 아, 깡으로 먹기 싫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결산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법 호화로운 라인업들이죠. 아이오스 여섯 장이나 나왔습니다. 아, 젠장. 그 다음에 엘엘알도 네, 하나 추가로 나와서 다섯 장이 나왔고요. 나머지는 개방 처리를 하거나 코인으로 교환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어. 히어로즈는 언제나 맛있었단 말이지. 네, 여러분들은 잘 판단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히어로즈가 이제 콜라보레이션이 끝날 것 같아요. 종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걸로 시작을 했죠. 그래서 기념으로 한번 하게 됐습니다. 항상 그 일러스트는 독각 전이 이쁜 친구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러스트는 좀 선택을 했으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지만 그냥 할게요. 네, 수고하세요.